오늘 여러분, 우리는 유다 지파가 받은 그 축복을 여호수아 십오 장에서 봅니다. 그들의 땅이 다른 어떤 지파에 비해서 크고 놀랍고 다양합니다. 하나님은 이 유다 지파에게 어떠한 축복을 주셨느냐? 영적 장자의 축복을 주셨습니다. 하나님, 영적 장자와 같은 믿음을 주옵소서. 영적 장자와 같은 책임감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. 영적 장자로서의 희생하며 헌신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은 이 유다 지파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그들의 영적인 왕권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영적인 은혜의 지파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사명 감당하는 영적인 장자의 사명, 이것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부흥운동의 진원지 불씨가 되는 것이 바로 영적인 장자인 것입니다. 갈렙 같은 믿음을 가져야 되고, 또 이 옷니엘과 그 딸 악사 같은 믿음을 가지고 우리 앞에 있는 성들을 점령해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. 그 성들을 점령해 나갈 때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은 믿음을 가지고 구하는 자의 그 기도를 응답하십니다. 구하라 주실 것이요, 찾으라 찾을 것이요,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그랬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윗샘과 아랫샘 그 땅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성령의 은혜가 날마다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우리에게 건강을 주옵소서. 하나님, 우리에게 필요한 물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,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이와 같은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, 좋으신 하나님, 능력의 하나님, 풍성하신 하나님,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차고 넘치게 우리의 삶 가운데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. 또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이루었다 할지라도 다 이루지 못한 부분들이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다 이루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때가 되면 이 여부스 족속을 물리쳤던 것처럼 그때까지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 하나님은 다윗을 통하여 이 여부스 족속 예루살렘을 타락하게끔 하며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중심지가 되게끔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우리 인생에 해결되지 못했던 문제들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됨으로 인하여 그것을 통하여 더 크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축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